안녕하세요. 행운선입니다. 오늘은 세금계산서 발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종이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분들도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홈택스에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홈택스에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하면 세금계산서를 보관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어지고요. 부가세 신고할 때 엄청 편하거든요. 홈택스로 로그인을 했고요. 조회 발급에서 여기 발급 버튼으로 들어가십니다. 건별 발급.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을 어, 여기는 이제 필수로 입력을 하는 곳이에요. 사업자 등록번호, 우리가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받게 되죠. 그 사업자 등록증을 보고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호명 적어주고 대표자 성명 적어주시면 됩니다. 음, 사업장 주소는 적으셔도 되고 안 적으셔도 돼요. 이거는 필수가 아닙니다. 예, 나머지 부분도 필수는 아니지만 이메일 부분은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거래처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작성 일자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작성 일자에 대한 기준은 물건을 납품한 날, 용역이 완료된 날, 배송이 완료된 날로 하시면 됩니다. 작성일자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저는 지금 십일월 달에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하려고 해요. 십일월 이십삼일자에 용역이 완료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십일월로 바뀌게 됩니다. 날짜는 똑같이 이십삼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품목도 적어주시면 됩니다. 품목 같은 경우에는 상품 이름을 적으셔도 되고요. 그냥 상품이라고 하셔도 되고, 용역이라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월세를, 월세다 그러면 월세라고 하셔도 되고, 예, 그렇게 해서 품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규격은 안 적으셔도 돼요. 수량도 안 적으셔도 돼요. 여기 단가 부분을 적고 하셔야 되는데 여기 계산이라고 있죠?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여기다가 우리가 통장에 입금 받은 거, 부가세 포함해서 받은 금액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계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공급 가액하고 세액이 자동으로 나눠집니다. 여기에서 확인.
네, 요렇게만 작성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 금액을 청구할 거냐 영수할 거냐 이걸 물어보는데요. 청구는 내가 아직 돈을 받지 않았어. 근데 내가 이제 돈을 받아야 돼. 그러면 청구에다가 표시를 하시면 되고, 어, 나, 내가 이미 돈을 받았어. 그럼 영수에다 표시를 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이거를 잘못 표시했어. 그래도 상관이 없습니다. 요거를, 어, 선택하는 기준은 발행 시점에, 내가 지금 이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시점에 영수인지 청구인지를, 어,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고, 나중에 수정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이걸 잘못 선택했다고 해도 어떠한 페널티도 없습니다. 그냥 선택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발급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세금계산서가 발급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계속 발급하려면 여기 계속 발급하기 누르시면 되고요. 전자세금계산서를 메일로 보냈지만 혹시라도 뭐 카톡으로 주세요, 문자로 주세요 이렇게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상세 팝업이나 아니면 상세 화면 둘 중에 하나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렇게 세금계산서가 나옵니다. 세금계산서 나온 거를 뭐 캡처하셔서 전달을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세금계산서 발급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금계산서 제대로 발급을 했는데 우리가 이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확인할 수 있는 어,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맨 위에 조회 발급을 눌러주세요. 목록 조회, 월 분기별 목록 조회, 조회 기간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십일월 달 거를 이제 발행을 했기 때문에 십일월 달 거 눌러주시고 조회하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세금계산서가 잘 발행이 되었습니다. 조회할 때는 월별로도 조회할 수 있지만 분기별로도 조회할 수 있고 반기별로도 조회를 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를 선택하셔서 어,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출을 정리할 때도 여기 들어와서 예, 우리가 이제 월별로 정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반기별로 정리도 할 수 있습니다. 세금계산서 발급할 때 요 작성 일자에 대한 문의가 좀 많으신데요. 요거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작성 일자는 말씀드린 것처럼 물건을 납품한 날, 용역이 완료된 날, 그리고 배송이 완료된 날을 기준으로 어, 작성 일자를 기입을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어, 만약에 그 계약금을 오십 퍼센트 받고 나중에 잔금을 오십 퍼센트 받았다. 이럴 경우 작성일자를 언제로 해야 돼요? 요거 기준일이 아까 뭐라 그랬죠? 물건을 납품한 날, 용역이 완료된 날, 배송이 완료된 날로, 어, 작성일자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냥, 어, 계약금하고 잔금을, 어, 기준에 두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배송 완료된 날로, 어, 작성일자를 기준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어, 물건도 납품하지 않았는데 법인 같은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거래하기 전에 그 세금계산서를 먼저 발행을 해달라고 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거기서는 결재를 올려서 승인을 받아야 나중에 결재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세금계산서를 먼저 발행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때는 그냥 그 날짜로 원하시는 날짜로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해주셔도 됩니다. 해주시고 나서 물건이 납품이 끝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잔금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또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작성일자가 기준은, 어, 물건을 납품한 날이고 뭐 용역이 완료된 날이라고는 하지만 우리 이게 실제로 사업하면서 맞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요때는 유도리 있게 그쪽에서 거래처에서 원하는 날짜로 발행을 해주셔도 됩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식대, 제가 예를 들면 식대를 계산할 때 저희가 식당에서 이, 어, 일 일부터 말일까지 식대를 다음 달 십 일 날 지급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일 일부터 말일까지의 그 식대를 다음 달 십 일 날 지급을 하지만 이거에 대한 세금계산서 작성 일자 같은 경우에는 말일자로 잡아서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해주고 다음 달 십 일 날 지급을 해도, 어, 됩니다. 이렇게도 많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성일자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홈택스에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하려면은 먼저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용 공인인증서가 이제 홈택스에 등록이 되어 있으셔야 해요. 그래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용 공인인증서 발급받는 방법하고 홈택스에 등록하는 방법 제가 여기 위에다가, 어, 올려드릴게요. 그 영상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